기상청 제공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 오전 다섯 시 발표 단기예보입니다. 종합 오늘 전국 구름 많음, 제주도 가끔 비. 오늘과 내일 강원 산지 짙은 안개 유의. 오늘 전국 구름 많음, 동해안과 제주도 흐림. 제주도 가끔 비, 경남 남해안 낮 십이에서 십오 시까지 곳에 따라 빗방울. 내일 전국 대체로 흐림, 제주도 가끔 비. 새벽 삼에서 육 시부터 오전 구에서 십이 시 사이 강원 영동. 아침 육에서 구 시부터 오후 십오에서 십팔 시 사이 경상권 동해안 가끔 비. 오후 십이에서 십오 시부터 밤 십팔에서 이십사 시 사이 남해안 곳에 따라 비. 모레 전국 대체로 흐림, 제주도 가끔 비. 아침 육에서 구 시부터 저녁 십팔에서 이십일 시 사이 전라권, 경북권 남부, 경남권 가끔 비. 십 일 예상 강수량 제주도 오 밀리미터 내외, 경남 남해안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 빗방울. 십일 일 예상 강수량 제주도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, 강원 영동, 경상권 동해안, 남해안 오 밀리미터 내외. 이상입니다.